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준다는 정말 향기진한 향장미입니다. 향장미 꽃이 지고 나면 꽃을 또 따주면 꽃이 핀답니다. 향장미. 제가 향장미 입고 하는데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왜냐하면 향장미 입고는 정말 잘 안됩니다. 찾는 분들은 너무너무 많으신데요. 향장미 만 원이랍니다. 향장미. 향장미 꽃 지고 나면 꽃 따주시면 또 꽃이 피는 향장미입니다. 향기 정말 진하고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장마철이 돌아오죠. 장마철 돌아오면 집안에 저기 상쾌한 음, 향기를 줄 수 있는 향장미입니다. 음, 그리고 미니 카틀레아입니다. 미니 카틀레아. 미니 카틀레아는 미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니 카틀레아 가격 만 육천 원이랍니다. 미니 카틀레아. 어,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아마 처음으로 영상을 담아드립니다. 밀토니아입니다. 밀토니아. 근데 꽃님들 보시면 밀토니아 꽃 색상이 어, 네 가지랍니다. 그래서 꽃님들 밀토니아 랜덤으로 드립니다. 제가 어, 이쪽으로 보면 하나도 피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꽃이 어떤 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밀토니아 색상 말씀드립니다. 랜덤으로 드립니다. 사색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전혀 모릅니다. 어, 저에게 지정하셔서 이 색 주세요 그러면 저 못 드립니다. 그냥 너무 죄송합니다. 손 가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그 말밖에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꽃님들. 그래서 어, 밀토니아를 아직 한 번도 안 키워보셨다 하신 분들은 그냥 랜덤으로 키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밀토니아 꽃 몇 개 없습니다. 얘, 얘가 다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잎사귀가 이렇게 잎사귀들이 되어, 잎, 잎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들 다 보실까요? 얘네들도 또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 뭐 정리해서 보내드리면 좋겠지만 전 정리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항상 모든 꽃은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꽃님들 손이 금손이시잖아요. 그래서 금손인 우리 꽃님들이 정리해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꽃님들 밀토니아 가격 만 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어, 월동 아주 잘 때는 어, 보라색 무스카리입니다. 보라색 무스카리 삼천 원이랍니다. 보라색 무스카리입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공기정화식물로 많이 키우신 음, 코레우스입니다. 코레우스 삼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공기정화식물로 이렇게 많이 키우신답니다. 코레우스입니다. 그리고 음, 밀레니엄 벨 중이랍니다. 밀레니엄 벨 꽃님들 이렇게 보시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밀레니엄 벨은 계속 한답니다. 그래서 습하게 키우시면 얘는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통풍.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밀레니엄 벨 중이랍니다. 그리고 아스타는 월동되는 아스타랍니다. 아스타 마당정원에서 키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스타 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스타 꽃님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칼란디움입니다. 칼란디움 보시면 어, 지금 현재 아주 키가 큰 진, 진 녹색 이 아이 있고요. 얘들은 꼭 진 녹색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빨강이고요. 얘는 화이트는 두 개가 됐습니다. 진녹색도 두 개가 있고 되었고요. 화이트도 두 개가 있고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초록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곱슬머리랍니다. 그래서 꽃님들 얘는 고운 다습한 곳들을 다습한 곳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노지 마당 정원에서도 얘들 다 이렇게 키워봤는데요. 특히 얘는 <laughs> 어, 햇빛 보면 이렇게 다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어, 마당 정원에서는 정말 안 맞습니다. 그래서 고온 다습한 것을 좋아하니까 조금 있으면 장마철이 얘네들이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 철이 돌아오겠네요. 그런데 얘네들 음, 적절히 물 주시면서 적절한 햇빛 키우시면 아주 키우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꽃님들 진녹색, 진녹색 이 아이입니다. 진녹색 칼란디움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두 개 있습니다. 항상 저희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합니다. 꽃님들 제가 꽃을 많이 입고하지 않기 때문에요. 어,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녹색 그리고 화이트 빨강 곱슬 녹색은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뒷녹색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얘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꽃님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우리 빨강이랑 여러가지 혼합색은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꼭 진녹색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 다릅니다. 야생안개꽃 월동 아주 잘 된답니다. 야생안개꽃 오천 원입니다. 야생안개꽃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시계꽃 조금 있으면 시계꽃 꽃들 많이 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또 <laughs> 아이고 다른 자리까지 침범했네요. 시계꽃 우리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만 구천 원에 마감하겠습니다. 시계꽃이랍니다. 어, 그리고 음, 붉은 매자, 붉은 매자도 하나 남았기 때문에요. 붉은 매자도 만 오천 원에 마감하겠습니다. 두, 만 오천 원에. 그리고 입금 순서에 따라 바로 저희 마감합니다. 두 아이는 맛있는 포도 삼천 원이랍니다. 맛있는 포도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주황 사피니아도 몇 개 없습니다. 주황색 사피니아 사천 원이랍니다. 주황색 사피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꽃이 지면 사피니아도 다시 꽃이 핍니다. 밀레니엄 벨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페투니아랑 거의 흡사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핑크 마가렛, 핑크 마가렛 사천 원입니다. 핑크 마가렛, 핑크 마가렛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페페민트, 페페민트 트위스트 난타나입니다. 페페민트 트위스트 난타나. 꽃님들 조금 있으면 이 아이가 꽃이 이렇게 핀답니다. 꽃이 이렇게 피고요. 월동이 아주 잘 된답니다. 사천, 만 원이랍니다. 다시 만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해랑은 정말 열매도 많이 달렸고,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아, 해랑이 지금 제가 오만 원에 계속 올려드렸는데요. 열매도 많이 달리고 꽃도 정말 예쁘고요. 열매도 정말 예쁘답니다. 얘는 오만 원이었는데요. 오늘 할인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 오만 원인데 사만 삼천 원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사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어, 무늬, 무늬병꽃, 무늬병꽃이랍니다. 무늬병꽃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아주 아주 오래된 무늬병꽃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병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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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무늬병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늬병꽃 이 아이도 할인하겠습니다. 무늬병꽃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무늬병꽃. 음, 그리고 붉은색 목수국이랍니다. 이렇게 붉은색 목수국. 붉은색 목수국. 오늘 꽃대 정말 많이 올려줄 거랍니다. 붉은색 목수국. 월동 아주 잘 됩니다. 붉은색 목수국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꽃대 어, 아주 꽃 많이 오래 필 거랍니다. 삼만 오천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붉은색 목수국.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사랑초 삼천 원이랍니다. 사랑초 이렇게 피었습니다. 사랑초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토케시아 월동됩니다. 솔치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꽃님들 스토케시아 거의 비슷한데 우리 꽃님들이 받으시고 이렇게 잎이 생기셔서 어, 잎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느끼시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요. 뿌리는 아주 아주 튼튼하답니다. 이렇게 입고 될 때도 이렇게 입고 되었어요.
팔천 원이랍니다. 스토케시아. 그런데 스토케시아 이렇게 키우면 꽃이 많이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처럼 이렇게 꽃을 한번 이렇게 살짝 꽃 올라오는 데를 잘라주면 이렇게 풍성하니 정말 많이 꽃이 핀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난타샤입니다. 난타샤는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난타샤 월동은 안 되지만 꽃 어, 정말 늦가을까지 꽃 많이 핀답니다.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체리세이즈, 체리세이즈입니다. 체리세이즈, 월동되는 체리세이즈 이렇게 되었습니다. 월동되는 체리세이즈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나비입니다. 나비수국, 이렇게 꽃이 피는 나비수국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지금 꽃들이 피려고 하고 있는데요. 나비수국 꽃들 정말 꽃 많이 달려 있습니다. 현재. 그런데 꽃은 많이 안 피었습니다. 나비수국 만 삼천 원이랍니다. 꽃망울은 정말 많이 달려 있는데요. 꽃은 많이 안 폈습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플램바고입니다. 정말로 하늘을 닮은 꽃 플램바고. 이 플램바고는 꽃을 일 년에 두 번 내지 세 번은 피워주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들 플램바고 꽃 따주시면 그 옆에서 또 꽃이 피고 그런답니다. 그 상태로 놓으셔도 예쁘지만 꽃이 피고 나면 좀 아담하니 키우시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잘라주시면 꽃이 굉장히 또 예쁘게 많이 핀답니다. 플램바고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꽃이 피는 부겐베리아입니다. 또 이렇게도 꽃이 핀답니다. 부겐베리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노랑 달맞이입니다. 그런데 월동됩니다. 그런데 꽃이 없어서 이 아이들 팔천 원씩 했는데요. 노랑 달맞이 삼천 원이랍니다. 어, 꽁에비듬, 꽁에비듬 오늘 삼천 원 할인합니다. 꽁에비듬이랍니다. 꽁에비듬입니다. 삼천 원 월동 아주 잘 됩니다. 그리고 신경초입니다. 이렇게 싹 건드면 재미나죠? <laughs> 이렇게 싹 건드면, 그리고 꽃도 아주 매력 있습니다. 아주 아주 작은 솜털 같은 꽃들이 피는 신경초랍니다. 신경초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삼파첸스, 삼파첸스 꽃은 정말 많이 꽃이 핀답니다. 꽃님들 삼파첸스 이대로 두시는 것보다 화분갈이 해주셔야만이 삼파첸스는 덜도 예쁘게 꽃이 핍니다. 늦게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삼파첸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루비아입니다. 사루비아, 사루비아 사천 원이랍니다. 월동됩니다. 사루비아 이렇게 꽃이 피는 사루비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노랑 등심붓꽃, 노랑 등심붓꽃 월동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노랑 등심붓꽃 사천 원이랍니다. 몬스테리아, 몬스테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몬스테리아 이렇게 공기정화식물 몬스테리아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꽃이 한번 피고 지고 지금 제가 또 꽃을 또 키웠습니다. 다시 이렇게 키웠는데요. 얘네들은 또 꽃이 지금 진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가격 삼천 원씩이랍니다. 꽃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스파트입니다. 스파트 사천 원입니다. 스파트 이렇게 꽃이 피는 스파트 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페추니아입니다. 소페추니아, 핑크색 소페추니아, 이렇게 핑크색 꽃이 피는 소 페추니아 만 칠천 원이랍니다. 얘들 거리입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소페추니아. 음, 그리고 해배입니다. 해배 꽃이, 해배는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바뀌면서 꽃이 이렇게 변해간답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얘들 해배 만 칠천 원이랍니다. 목노보단입니다. 목노보단. 목노보단 사천 원입니다. 목노보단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가판사스입니다. 아가판사스 지금 이제 꽃 하나씩 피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가판사스 오천 원입니다. 아가판사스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케라덤 보라만 있습니다. 이제 아케라덤 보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아케라덤 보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있는 부발디아입니다. 부발디아 오천오백 원이랍니다. 얘네들 꼭, 어, 향기 있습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꽃을 계속 보여준답니다. 향기 있는 부발디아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 향, 별, 얘도 공, 어, 심신 안정에 굉장히 도움이 주는 별 자스민 만 오천 원이랍니다. 별 자스민. 별 자스민 이렇게 지금 하나 둘씩 피기 시작하는데요. 어우, 꽃 예뻐요. 향기 정말 좋습니다. 별 자스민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토케시아, 스토케시아 대입니다. 대스토케시아, 어, 야생대입니다. 이 아이들 대스토케시아 이렇게 화분에, 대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대스토케시아 몇 개 없습니다. 대스토케시아도 지금 얘네들 다 꽃 필 거랍니다. 저희도 지난해 심어놨는데요. 대스토케시아 꽃 지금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대스토케시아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몇 개 없습니다. 어, 대스토케시아 그리고 오색패랭이, 오색패랭이 월동됩니다. 오색패랭이 월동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배풍등입니다. 배풍등, 배풍등 사천 원입니다. <laughs> 배풍등 꽃이 예쁜데요. 또 꽃핀 아이들이 없네요. 꽃핀 아이들은 또 다 나가버렸어요. 사천 원이랍니다. 사계국이랍니다. 사계국, 사계국, 중사계국이랍니다. 월동되고 어, 계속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가 사계국이죠. 대표적인 아이 칠천 원이랍니다. 아우, 예뻐요. 심신안전에 최고일 것 같아요. 음. 야생화 꽃님들 유월 십이일 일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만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밀토니아 만 구천 원, 향장미 만원, 미니 카틀레아 만 육천 원, 대스토케시아 이만 구천 원, 중사계국 칠천 원, 배풍등 사천 원, 오색패랭이 사천 원, 별자스민 만 오천 원, 두발디, 두발디아 오천오백 원, 보라 아케라덤 삼천오백 원, 아가판사스 오천 원, 목노보단 사천 원, 신품해배 만 칠천 원, 페치니아 핑크 만 칠천 원, 스파트 사천 원, 네이시아 삼천 원, 노랑달맞이 사천 원, 사루비아 사천 원, 진핑크 삼파첸스 오천 원, 신경초 삼천오백 원, 꽁에비듬 삼천 원, 중, 중노랑 달맞이 오천 원, 부겐베리아 만 오천 원, 플램바고 만 팔천 원, 나비수국 만 삼천 원, 체리세이지 사천 원, 난타나 칠천 원, 스토케시아 팔천 원, 사랑초 삼천 원, 붉은 목수국 삼만 오천 원, 난타샤 만원, 핑크 마가렛 사천 원, 주황 사피니아 사천 원, 무스카리 삼천 원, 포도 삼천 원, 야생한개 오천 원, 진녹색 대칼란디움 이만 오천 원, 칼란디움 중 이만 삼천 원, 아스타 사천 원, 밀레니엄 벨 만 오천 원, 코레우스 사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